방이 없나? 저그 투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그 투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저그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저그 투렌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느낌이 투저그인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 프로토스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요즘 고수가 너무 많아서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긴 아닌 것 같고, 투렌이야 투저그가 아닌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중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테란인가 프로토스인가 이거 투저그는 아닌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야, 잘한 사람은 일부러 지금 정찰을 안 온 걸 수도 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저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투저그 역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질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왔다. 무섭다. 삼적, 삼저그다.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을 수 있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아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아야 된다. 간다. 기다려라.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뒤진데.
아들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는 날 부른다. 지하우스.
자, 이거 유튜브 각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형이 다 쓸어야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색깔이 똑같아가지고. 제가, 애가 커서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지막 희생하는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너무 잘하는데. 커세어 발질로 가야, 가야 되는데 종족 자체가 너무 안 좋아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죽기 딱 좋은 날이군.
교전 중입니다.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진짜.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어라.
미네랄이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다. 공격을 시작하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리버 가야 되는데 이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하, 다크도 가야 되고 바쁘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교전 중입니다.
좋았어. 아, 드디어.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아군 전설이 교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셋이고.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가스가 너무 모자라는데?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 토리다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벙커 지어요.
기다렸노라. 뭔가
안으로 들어가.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안으로.
좋았어. 좋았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렸노라. 준비가 끝났다.
아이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둔 토리다스. 아이어를 위하여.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렸노라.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기다렸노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되리라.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이고, 몰라.
네라시굴리오. 네라시굴리오. 뭔가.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템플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시굴이다. 아이어를 위하여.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너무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오.
전투 준비 완료.
멀티 먹어야 돼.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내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러커, 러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오, 얘 몰라, 몰라, 몰라.
업그레이드 완료.
아하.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한고.
아등을 위하여. 공격을 시작하자.
아유. 우선 당장 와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신호 수신 중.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돈이 안 모이네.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씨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딱 좋은
어, 이겼나?
드디어.
어, 이겼어, 이겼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여기 한번 지키면 될 것 같아. 드랍 조심. 그렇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모르면 포토. 포토 박으면 돼. 아유, 모르면 포토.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음. 열한 시 스캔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어! 아, 안 돼!
공격을 시작하자.
어, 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뭐야, 이거. 어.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지켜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으면 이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탱크가 와야겠다, 탱크가.
탱크가 와야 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하. 막으면 이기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다려, 기다려, 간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드디어. 좋았어. 아, 드디어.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유, 정신없어라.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좋았어.
칼라수스 이동 중 실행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허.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돌아왔다. 날 환영해라, 나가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드론이 바글바글하네, 진짜. 너무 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막으면 이긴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막으면 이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옵저버 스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이겼다. 와, 뭐 왜 이겼지? 와, 나 정신이 없네. 수고요. 와, 이거 왜 저, 여기서 돌고 있냐, 너희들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이걸 이기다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좋았네. 리버가 좋았네. 뭐 있나 봐보자. 아,
사칼라타스.
테란도 다 죽었었는데, 어, 이게 좋았네, 테란이. 어, 우리 편이 잘했네요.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